여러분, 이별이라고 하면 보통 슬프고 아픈 것만 떠올리시죠? 그런데 그 끝에, 그 떠나는 순간에 아름다움이 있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바로 이런 질문을 던진 시인이 있습니다. 한국의 시인 이형기. 오늘 이 시간에는요, 그의 시 세계를 따라가 보면서 떠남의 미학이라는 이 아주 역설적인 주제에 대해 한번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가야 할 때가 언제인가를 분명히 알고 가는 이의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와, 정말 유명한 구절이죠. 바로 이형기 시인의 대표작 낙화의 첫 문장입니다. 이 한 문장만 딱 들어도 뭔가 끝맺음이라는 그 순간에 담긴 어떤 숭고한 아름다움 같은 게 확 느껴지지 않으세요?
아니, 근데 정말로요. 어떻게 끝이 아름다울 수가 있을까요? 사실 이 질문이 바로 이형기 시인의 작품 세계 전체를 꿰뚫는 가장 중요한 질문이거든요. 오늘 우리가 함께 그 답을 찾아가 볼 겁니다.
이렇게 성숙하고 깊이 있는 문장을 쓴 시인이라면 왠지 젊은 시절도 굉장히 차분하고 지혜로웠을 것 같잖아요? 그런데요, 놀랍게도 그의 시작은 이런 고요함과는 정반대였어요. 아주 그냥 격렬한 감정이 폭풍처럼 휘몰아치는 그런 세계였죠.
자, 그럼 시인의 길을 한번 따라가 볼까요? 천구백삼십삼 년 경남 진주에서 태어나서 천구백오십육 년에 현대문학상으로 등단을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바로 천구백육십삼 년인데요. 이때 그의 젊은 날의 그 치열한 고뇌가 고스란히 담긴 시집 적막강산이 나오죠. 이때부터 천구백구십 년 대한민국 문학상을 받을 때까지 그의 시는 정말 엄청난 변화를 겪게 돼요. 그럼 그 초창기 시는 과연 어땠을까요? 대표적으로 이 폭포라는 시를 보면요. 이건 뭐 그냥 감정의 폭포수 앞에 서 있는 느낌이에요. 투쟁, 고통, 저항, 이런 날것 그대로의 감정들이 필터링 하나 없이 그냥 막 쏟아져 내리는 거죠.
그의 초기 시세계를 딱 몇 가지 키워드로 정리해보자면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 격렬한 고통, 그리고 깊은 소외감, 뼛속까지 시린 고독. 산이나 폭포 같은 시를 읽다 보면 정말 까마득한 절벽 끝에 혼자 위태롭게 서 있는 한 인간의 모습이 그려지는 것 같아요.
그대는 아는가, 내 등판을 어깨에서 허리까지 길게 내리친 시퍼런 칼자국을 아는가. 와, 이 구절 좀 보세요. 그냥 아프다가 아니라 시퍼런 칼자국이라니. 이 폭력적이고 강렬한 이미지가 당시 젊은 시인이 느꼈을 고통의 깊이를 정말 남김없이 보여주는 거죠. 이건 그냥 멋진 비유가 아니에요. 이건 온몸으로 고통을 받아내면서 지르는 절규에 가깝죠.
하지만 이형기 시인은 그냥 아프다, 힘들다 하고 소리만 지르는 데서 끝나지 않았어요. 진짜 대단한 건 이 날것의 감정을 어떻게 예술이라는 아주 높은 경지로 끌어올렸냐는 거죠. 그 비결이 바로 그의 독특한 문학적 장치들에 숨어 있습니다.
네, 바로 이 지점이 정말 중요해요. 시라는 게 대체 어떻게 한 사람의 고통을 우리 모두가 공감하는 예술로 바꾸는 걸까요? 그 신비로운 연금술의 비밀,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 비밀의 열쇠는 바로 의사진술이라는 개념이에요. 말이 좀 어렵죠? 근데 아주 간단해요. 뭐냐면 시에 나오는 문장이 과학적으로 참이냐 거짓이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보다 훨씬 중요한 건 그 문장이 우리 마음속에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키고 세상을 어떤 태도로 바라보게 만드느냐, 바로 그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시는 세상을 머리로 설명하는 게 아니라 가슴으로 느끼게 만드는 장르라는 거죠. 이형기 씨가 목표로 했던 건 객관적인 사실 전달이 아니었어요. 독자의 마음을 그냥 통째로 뒤흔들어 버리는 아주 강력한 감정의 파동, 바로 그거였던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열쇠, 바로 카타르시스입니다. 이 말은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가 엄청 슬픈 영화 보면서 펑펑 울고 났는데 이상하게 마음은 후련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바로 그거예요. 예술 작품 속에 담긴 고통을 마주하면서 오히려 내 안에 억눌려 있던 감정들이 깨끗하게 씻겨나가는 경험을 말하는 거죠.
바로 이게 이형기 씨가 가진 진짜 힘이에요. 우리는 그의 시에 나오는 그 격렬한 고통을 읽으면서 나도 모르게 내 안의 상처, 내 아픔을 거기에 겹쳐보게 되거든요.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바로 그 과정을 통해서 역설적이지만 아주 깊은 위로와 해방감을 느끼게 되는 거죠.
하지만 한 사람이 평생 그렇게 폭풍우 속에서만 살 수는 없잖아요. 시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 이제 그의 작품 세계에 찾아온 아주 중요한 전환점을 한번 살펴볼게요. 젊은 날의 그 거친 파도가 잠잠해지고 아주 깊고 원숙한 고요함이 스며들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그의 후기 시 세계를 딱 한 편으로 보여주는 작품을 꼽으려면 바로 이 시, 나무입니다. 이 시 한 편에 그의 세상을 바라보는 눈과 목소리가 이전과는 얼마나, 얼마나 깊고 극적으로 달라졌는지가 다 담겨 있어요.
여기 표를 보시면 그 변화가 한눈에 딱 들어오죠. 젊은 시절의 폭포가 위에서 아래로 미친 듯이 떨어지는 그런 하강과 투쟁의 이미지였다면 이제 원숙해진 시인의 나무는 어때요? 한자리에 굳건히 뿌리내린 고요한 존재, 조용한 인내, 그리고 깊은 침묵의 철학, 완전히 다른 세계를 보여주죠.
나무는 제자리에 선 채로 흘러가는 천년의 강물이다.
캬, 이 구절이야말로 그의 새로운 철학을 딱 한 문장으로 보여주는 핵심 은유죠. 겉보기엔 가만히 서 있어서 완전히 정지한 것 같지만 그 안에서는 천년의 세월이라는 어마어마한 강물이 흐르고 있다는 거잖아요. 움직이지 않음 속에 움직임, 바로 정중동의 미학이죠.
자, 그렇다면 그 격렬했던 폭포에서 고요한 나무에 이르기까지 이형기 시인의 이 기나긴 문학적 여정 전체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건 뭘까요? 그의 삶이 그려낸 큰 그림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의 문학적 인생은 크게 이렇게 세 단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단계는 날 것 그대로의 고통과 정면으로 부딪혔던 청춘의 외침. 그리고 두 번째, 그 고통을 예술로 바꿔냈던 변형의 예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그 모든 걸 겪어난 뒤 조용한 인내 속에서 깊은 지혜를 찾아낸 원숙함의 지혜입니다. 정말 한편의 완벽한 성장 드라마 같지 않나요?
결국 이형기 시인이 우리에게 남겨준 가장 큰 메시지는 바로 이거예요. 우리 인생의 가장 격렬한 폭풍우 속에서도 또 가장 잔잔하고 고요한 평온 속에서도 그 모든 순간에 의미와 품위가 있다는 것. 그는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경험의 양쪽 끝을 모두 끌어안고 노래했던 그런 시인이었던 거죠.
이 시인의 여정을 따라오다 보니 자연스럽게 우리 자신에게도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되네요. 혹시 내 인생에서 가장 힘들고 고통스러웠던 바로 그 순간이 어쩌면 가장 아름다운 나만의 예술, 나만의 이야기가 될 수 있는 건 아닐까요? 여러분의 삶 속에는 과연 어떤 시가 숨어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